아, 이렇게 살짝 토렴해 주시네. 음, 야, 맛있겠다. 진짜 시, 시장 와야 먹을 수 있는.
예, 그렇죠.
와, 겉절이도 이렇게 아침마다 다 담그세요?
예, 아, 겉절이, 예, 아침마다.
선지를 그냥 뭉땡이로 주셨네. 와, 오늘 날씨 정말 춥다. 예, 정말 어, 얼어버릴 것 같아요. 아, 오늘 오일장인데 아침부터 이렇게 다 준비를 하시네요. 음, 아, 우리가 너무 일찍 왔나 보다. 오, 와. 아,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다 준비하고 계셨구나. 오, 야, 아, 겉절이도 이렇게 아침마다 다 담그세요?
예, 아, 겉절이, 예, 아침마다.
오, 장날마다?
아, 장날마다.
와. 야, 국 없어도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. <laughs> 야.
두 개 국수 하나. 국수 하나? 어, 밥 두 개.
어머니, 근데 여기는 오일장이 새벽장은 아닌가 보네요.
예, 그렇게는 아닙니다.
음, 좀 점심이나 돼야 사람들 모이실래나?
예, 점심시간 돼요.
음, 와, 이렇게 장날마다 새벽마다 어머니 새벽 여섯 시에 아마 준비하셨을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또 기본 찬으로 이렇게 주시는구나. 음, 아침 일찍 와서 먹는 저 국밥이 얼마나 맛있을까요? 야, 국수는 또 여기서 삶으시는구나. 야.
김비서리가 보이질 않아.
예?
김비서리가 보이질 않아.
<laughs> 그니까요. 아, 오늘 너무 추-, 추우니까. 음. 야. 아, 이렇게 포장해 가시는 손님들도 있구나.
예, 예, 예. 저기 손님 많이 드시고.
음. 아, 국수 깨끗하다. 아, 어머니 번거롭게 다음에 오면은 국수 안 먹고 밥 먹어야겠다.
아니, 아니.
<laughs>
국수 좋아하는 사람은 또 국수 먹어야지. 김비서리가 보이질 않아.
<laughs> 야, 뜨겁다, 뜨거. 아, 이렇게 살짝 토렴해 주시네. 음.
이야, 맛있겠다. 진짜 시, 시장 와야 먹을 수 있는.
네, 그렇죠.
와, 네, 감사합니다.
밥은 어느 분?
예, 여기. 예.
요거 주이소. 선지만 한 거.
예.
아,
와, 이렇게 선지국수가 나왔고요. 수구레도 많이 들어가 있고, 음. 와, 선지를 그냥 뭉땡이로 주, 선지를 그냥 뭉땡이로 주셨네. 와, 이게 진짜 시장 오일장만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야, 국밥은 따로 국밥처럼 나오고, 그래도 안에 꽉 차 있습니다. 이렇게. 어이구야, 다 먹을 수 있겠나? 아까 어머니가 담그신 겉절이, 네, 고추, 양파, 생채. 아, 좋습니다. 정말 좋습니다. 잘 섞어서. 자, 우리가 항상 궁금해하던 수구레. 음. 음. 여러분, 이 수구레가 비계가 아니에요. 음. 이 수구레는 어떻게 보면 콜라겐 단백질 덩어리입니다. 예, 그래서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. 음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쫄깃쫄깃해요. 음. 이거 씹으면 우리가 소고기 뭇국 먹잖아요. 그 느낌의 맛이 나요. 음. 그냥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우, 좋다. 음, 좋아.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 동네에서 먹는 그 맛은 아니다. 여기 보니까 고사리도 들어가 있고 확실히 다르네요. 음. 음. 아, 좋네. 아, 멀리서 온 보람이 있다. 음. 어, 김치는 젓갈 맛이 강해서 정말 입에 착착 달라붙는다. 국수도 알맞게 잘 삶아졌고요. 음. 음. 어. 제 개인적으로 괜찮네요. 음. 음. 음.
뭐 이거.
아, 선지도 큼지막이 되게 좋네요. 와, 좋다. 선지향이 확 나. 음, 굉장히 신선해요. 음. 이 수구레가 좀 느끼할 수도 있거든요. 아, 이게 양파랑 같이 드시면 좀 괜찮겠죠.
음. 이게 수구레 식감 자체가 우리 소고기 먹으면 근막 있잖아요. 근막. 음. 그 근막 씹는 맛하고 똑같아요. 음, 씹는 맛이 있죠. 음, 이거 되게 구수하고. 근데 이 수구레 자체가 손질을 잘못하면 그 소 비린내가 엄청나요. 근데 여기 그 수구레는 어, 굉장히 깔끔합니다. 고소합니다. 느끼한 건 어쩔 수 없어요. 음, 이게 어차, 어차피 이 수구레 국밥 자체가 느끼하기 때문에. 음. 음. 어우, 좋다. 음. 아. 음. 아, 맛있지? 음. 아우, 굉장히 좋다. 아. 여기서는 맛을 평가를 하면 안 될 것 같아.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서민들이 먹는 음식이잖아요. 예, 어떻게 보면, 예, 오래전부터, 음, 힘들게 살아오신 어르신들이 드시던 음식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맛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기는 좀 힘들겠죠. 근데 개인적인 제 취향으로 봤을 때 제 취향에는 굉장히 좋아요. 느끼한 부분도 있고, 음, 구수하고 담백하고 뭔가 확 땡기는 맛이 있네. 음. 어, 이 젓갈김치도 굉장히 맛있다. 음, 약간 방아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산초가 들어갔나? 김치가 굉장히 산뜻한데? 음. 와, 근데 배부르다. 양이 많아. 음. 아, 선지도 선지에 결이 있어요. 결이. 음. 선지에 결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신선하다는 겁니다. 음. 꼭 느낌이 가나 초콜릿 먹는 것 같아. <laughs> 초콜릿바. 음. 음. 저 개인적으로 한 시간씩, 두 시간씩 와서 먹을 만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정도 값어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자칫하면, 예, 자칫하면 이 수구레 자체, 수구레 국밥 자체가 기름기가 있는 음식이다 보니까 느끼하다는 느낌도 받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죠. 음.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음. 음. 선지가 핏덩어리네, 핏덩어리. 음.
음? 근데 선지 진짜 맛있다. 진짜 없고 힘든 시절에 고기를 넣고 국을 끓여 먹어야 되는데 고기는 다 양반들이 다 먹고 서민들은 고기를 못 먹잖아요. 그러니까 소 가죽에 붙은 이 근막을, 근막을 끓여서 먹었다는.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별미죠, 별미. 음. 음. 이 선지국밥 자체가 굉장히 담백하다. 음. 이 수구레의 식감 자체가 굉장히 특이하기 때문에 물컹물컹한 식감이 싫으시면 수구레를 빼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근데 저는 좋습니다. 예. 음. 아유, 진짜 양이 어마어마하다. 음. 고기를 더 줘? 아니, 엄마. 이거 맛있어? 맛있어?
맛있어.
음. 아, 와, 이게 먹다 보면 이게 고기가 붙은 부분도 나옵니다. 정말 로또죠, 로또. 응. 응, 먹어봐.
음?
맛있지? 한 끼 식사로 정말 최고다, 최고. 응. 네. 아, 좋죠. 응. 이게 먹는 재미가 있다. 음, 아. 음. 아. 이렇게 선지를 이렇게 몽땅몽땅 썰어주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아. 음. 너무 맛있어요. 음. 선지가 굉장히 탱글탱글해. 음. 고추를 올려서. 음. 야. 음. 자칫하면 정말 느끼할 수 있는 그 맛을 이 고추하고 양파가 싹 잡아주네요. 음. 음. 새콤달콤한 무생채랑 같이 먹는 것도 굉장히 별미네. 음. 음. 이게 솥에, 큰 솥에다가 끓이기 때문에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다. 음. 아, 아, 오늘 진짜 몸보신 제대로 가네. 근데 동네에서 파는 수구레 국밥집 가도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 이 강렬, 강렬한 맛, 맛이 강하지 않고, 음, 굉장히 담백하고 좋아요. 음. 뭐 뭔가 감칠맛이 달라. 음. 음. 어, 좋네.
아, 음, 이 육수가 굉장히 좋네. 되게 깔끔하고 담백해요. 음, 음. 그 들깨가루가 약간 들어가 있었는지 몰라도 굉장히 고소해. 음. 정말 완벽합니다. 예. 근데 분, <laughs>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 기준에서 완벽한 겁니다. <laughs> 아, 오늘도 정말 깨끗하게 다 비웠네요. 이 뜨거운 난로 옆에서 먹었으니 다행이지 옷 따뜻하게 입고 오셔야 합니다. 예. 예, 감사합니다, 어머니.
예.
와, 음식 하나하나 너무 맛있었어요, 어머니.
맛있어요. 아, 이래 아침에 전부 다 이렇게 우리는 산 거 없고 다 하니까.
예. 그니까, 와.
요새 이래 사는 데 없다. 솔직히 말해서.
아, 그니까.
다 사갖고 이렇게.
예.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요.
아우, 예, 감사합니다.
예. 감사합니다, 어머니.
예, 예.
와, 지금 시간이 여덟 시거든요. <laughs> 근데 아직 장이 안 들어섰어요. 예. 원래 이쪽에 이렇게 장이 싹 들어선다고 하네요. 음.